후기를 또 물어봐야 되겠다. 저는 그런 건 좀 궁금한 성격이에요.
안녕. 같이 잘해보자고.
그래, 언제나 말했지만 속으로 답답해하는 것보다는 항상 말하는 게 속이 편해요.
같이 혼쭐을 내주자고.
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을 잘하잖아. 나 혼자서 결정하고 생각하고 하는 거 이제는 하기 싫어요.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냥 나 속 편하게 말하고 여러분 욕하면 여러분 욕하고 그런 게 제일 속이 편하더라고. <laughs> 저런. 근데 나 혼자 왔나요? 왜 아무도 없죠? 누가 있긴 한가 본데요? 제가 왜 저기로 부르지? 누가 있나? 뭐야? 나밖에 없는데? 이제 욕하는 사람. 아, 지금 이자? 지금 이자는 뭐 이제 보내줄 때가 됐죠.
안녕. 같이 잘해보자고.
지금 이자 이제 저기 주민센터 가가지고
좋아. 같이 혼쭐을 내주자고. 좋은데? 같이 가보자.
대형 폐기물 접수해야죠. 아니 왜 사람들이 없어요? 뭐야? 아무도 바리광구 안 돌아요? 아니 이상하게 왜 나 혼자야? 나 뭐야? 나 파티 들어왔어? 뭐야? 아니 왜 나예요? 나 왜 이렇게 혼자예요? 나 외로운데? 계세요? 나 분명히 한번 우연한 만남 켜놨는데 계셔요? 계십니까? 거기 누구 없어요? 이상하다. 저 우연한 만남 켰는데 이상해요. 아니 켜놨어. 나 아까 나 방금도 켜놓은 거 확인하고 들어온 건데? 봐봐, 문 열리잖아. 나 가까이 안 갔는데 문 안 열리잖아. 봤어요? 봐봐, 나 가까이 안 갔는데 문 열렸잖아. 원래 발로 차야 되는데. 유령인가봐. <laughs> 유령인가봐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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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방금 문이 또 열렸잖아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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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여러분 이상해 꺄! 귀신이다. 유령이야. 이상해요. 유령인가봐. 유령인가봐. 와, 뭐야, 뭐야? 어? 어? 멈췄어. 어? 야, 내 이렇게 강하다고?
최고였어. 정말 멋졌다고.
내 이렇게 강해? 아, 잠깐, 이게 무슨 일이야.
좋아.
꺄! 봐봐, 이 근처도 없잖아요. 없어요. 사람이 계세요. 거기 사람 원래 이렇게 바리가구에 아무도 없나요? 바리가구에 여기 아무도 없어요. 여러분, 누구 여기 치고 가는 것 같아. 치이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저 지금 다른 차원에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여러분, 저 보여요? 저 보이나요?